아, 나만 알고 싶은 유튜버 모두 알게 될 유튜브의 주인공 소만정입니다. 어, 다름이 아니라 일요일 접속 보상을 제가 한번 봤는데 백억? 아니, 이거 백억이라고 돼 있어서 혹시 백억 먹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으로 한번 영상을 찍어봅니다. 그래도 접속만 해도 최소 이 점 오억은 먹는 거니까 뭐 나쁘지 않다 생각하고요. 음, 백억. 왜 저런 말장난을 해두는 건지, 어차피 안 줄 거면서 왜 백억을 적어두는지는 솔직히 정무형의 의도를 잘 알 수는 없겠지만 그냥 우리 뭐 놀리는 거겠지? 놀리는 것 같고 까보자. 일단 십억부터 먹어볼게요. 이억, 대충 이억 정도 먹어주고 나쁘지 않네요. 여기서도 과연 십억 이상이라도 뜨냐? 이십억도 안 줘. 야, 저럴 거면 왜 백억을 적어두는 거냐? 그래도 접속해서 사억 정도 보상 받았으니까 뭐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. 사억 정도 먹었고요. 어, 뭐 그냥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제가 그냥 가벼운 고민? 고민 아닌 고민이 있습니다. 아, 지금 제가 뭐 이런 애들은 그렇다 쳐도 이거 사천팔백삼십억에 샀던 레반도프스키인데 천억 정도가 떨어졌습니다. 천억. 천억이면 현금으로 거의 백만 원인데 백만 원 정도가 날라갔다 생각하니까 조금 마음이 아프고요. 아, 그래서 지금 고민이 뭐냐, 이거를 그냥 빨리 정리하고 제가 지금 살라고 하는 애가 호나우두인데 호나우두도 가격이 겁나 많이 떨어졌어요. 그래서 뭐, 어, 어차피 뭐 이거 사천이백억 살 돈으로 뭐 이거 삼천이백억 산다 하면 뭐 그 돈이 그 돈이다 라고 시-, 생각을 하긴 할 텐데, 아, 참 고민이네요. 아, 이 레반을 이거 진작 팔아두고 이거를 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싶은데, 아, 어떨, 어떻게 할까요? 여러분 생각에는 이걸 존버하는 게 맞을까요? 안 맞을까요? 저는 솔직히 파는 게 맞다라고 생각은 했는데, 아, 모르겠어요. 만약에 오르면 같이 오를 것 같아서 호나우두도 가-, 호나우두는 가격이 떨어지고 레반이 가격이 오른다면 제일 best of best겠지만, 아, 참 고민이네요. 아무튼 다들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일요일 접속보상 다들 한번 백억 뜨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